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지금 이동욱 회장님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 이동욱 회장님이 진짜 바쁘잖아요. 싸우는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거죠. 국민들을 위해서 싸우는 거죠. 또 한국 교회를 위해서 싸우는 거죠. 어, 이러면서 너무너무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제가 이번에 경찰서 갔다 오고 나서 어, 경찰로부터 이제 열한 가지 항목에 대해서 증거 자료를 제시하라 라고 이제 이메일을 받았어요. 근데 그 열한 개의 내용, 뻔한 얘기요. 전광훈 씨가 자기 입으로 했던 내용들이에요. 뭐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이런 발언들. 그 다음에 손가락 두 개 하란데 두 개라 그러면 두 개라고 해라. 지정의를 전광훈 앞에 쪼개야 된다. 아빠 것, 교회재산이 아빠 거래요. 하나님 거가 아니고 그거 다 너에게 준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오십 채 면목동 어, 부동산 투기했던 것들, 아들에게 뭐 십억을 주었던 것들, 그 다음에 교회 재정에 대해서 뭐 당회고 뭐 전체 공동의회고 사무총회고 이런 거 없이 그냥 임의로 쓰고 또 보고조차 하지 않는 거, 이런 것들, 아, 이런 모든 것들 다 자기가 떠든 거잖아요. 뭐 기독청 헌금 미국에서 이억이 들어왔다. 또 건축 헌금 일억 모금한다. 다 자기 입으로 떠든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짜 전광훈 씨가 얘기를 했는지 그 자료들을 정리해서 제출하라고 이제 수사관이 얘기를 한 거예요. 이메일을 보낸 거예요. 근데 그 내용 했던 것들을 다 알고 있고 방송으로 내보내기도 했지만 그 구체적으로 영상들을 다 모으고 또 편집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또 이게 제대로 정확하게 하려면은 쉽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동욱 회장님한테 에스오에스를 쳤어요. 어, 도움 요청을 한 거죠. 그랬더니 그 바쁜 와중에 시간을 쪼개서 이거를 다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정리한 거를 유에스비에 담아서 지금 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해요. 어, 제가 겁은 없어요. 뭐 이렇게 어떤 거대 세력이나 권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두려워하고 쫄고 이런 건 없어요. 제가 동성애 지지하는 국회의원들 전부 다 낙선시켜야 된다고 그랬다가 어, 그때 민주당 전정희 의원에게 고소를 당해가지고 형사들이 막 찾아오고 그랬거든요. 저를 고소한 내용이 막 얼마나 두꺼운지 몰라요. 반기독교 세력하고 어, 제가 진짜 오랫동안 젊을 때부터 싸웠거든요. 공격 엄청 받았거든요. 어, 눈 하나 깜빡 안 했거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 교단이 더블유씨씨 가입하려고 할 때 총회장이 앞장서고 총무가 앞장서고 서울신대 총장이 앞장서고 이미 열여섯 개 지방회가 통과를 시키고 교단에서 목 잘릴 각오로. 근데 그때도 겁 안 냈어요. 두려워하지 않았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전광훈 세력이 저보다 세죠. 어마어마하게 세죠. 거기는 변호사도 서른 명이나 있다면서요. 돈도 저보다 훨씬 많죠. 사람도 저보다 훨씬 많죠. 그런데 겁 안 나요. 두렵잖아요. 아, 제가 믿는 건 뭐냐? 하나님은 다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게 아니죠. 세고 강한 사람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게 아니죠. 아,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없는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 하나님 대단하세요. 약한 자 통해서 강한 자 이기게 하시니까, 미련한 자 통해서 지혜로운 자 이기게 하시니까, 없는 자 통해서 있는 자 폐하시는 분이니까 대단하시잖아요. 미디안 아말렉 동방 십삼만 오천 명이 쳐들어왔을 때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 무기는 항아리, 횃불, 나팔. 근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니까 이기잖아요. 전신 무장한 골리앗, 배틀지만한 창을 가진 골리앗, 역전의 용사인 골리앗. 다윗은 일개 목동이에요. 맨몸으로 나왔어요. 겨우 몰매 막대기 들고 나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니까 이기잖아요. 그죠? 그 세력 같은 거에 겁먹을 이유는 없는 거예요. 돈이 얼마나 많으냐 이런 거에 위협될 필요도 없는 거고, 변호사가 얼마나 빵빵하냐 이런 것들 따위에 주눅들 이유도 없는 거예요. 담대하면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하나님은 진리편에 계세요. 말씀의 선자가 승리를 하는 겁니다. 전광훈 씨가 말씀에 서 있어요. 제가 말씀에 서 있어요. 이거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담대한 건 담대한 거고 구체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건 일을 처리하는 거예요. 이거는 달라요. 어, 저는요, 이동욱 회장님처럼 치밀하지를 못해요. 어, 제가 몇 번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이 회장님은 변호사들보다 낫다. 변호사가 됐어도 대성했을 거다. 얼마나 치밀하게 논리적으로 조목조목 잘 정리하고 또 이야기를 하고 또 소송을 진행하는지 제가 깜짝깜짝 놀래요. 그러니까 저 혼자였다 하더라도 싸울 거예요. 겁먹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끝까지 갈 겁니다. 그런데 이동욱 회장님이 안 계셨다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고군분투했을까? 얼마나 많이 돌아갈까? 이 생각을 하면은요, 고마운 마음이 저절로 드는 거예요. 아까 회장님 전화하시면서 한턱 쏘셔야 된다고. 아니 뭐 한턱뿐이겠어요? 열 턱, 스무 턱, 백 턱이라도 쏩니다. 그리고 어, 이런 자료들 잘 정리해 주시고 또 법적이면서 여러모로 도움을 주고 이거 아니다 하더라도 진리를 위해서 목소리를 내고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제가 백턱인들 못 쓰겠습니까? 천턱인들 못 쓰겠습니까? 뭐 그 이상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어, 성경이 그런 말씀이죠. 홀로 있어 넘어지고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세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예, 연합의 힘이죠. 하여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하고 힘이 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심하보 목사님과도 통화를 했는데 우리 신 목사님 통해서도 제가 격려와 지지를 참 많이 받아요. 얼마나 많은 면에서 어, 저를 아껴주고 사랑해 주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를 보냈어요. 늘 감사합니다. 그 마음이 있어요. 하여튼 함께 일할 수 있는 좋은 분들이 옆에 있다는 거 저의 큰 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동욱회장님 파이팅입니다. 심하 목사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리고 늘 함께 마음을 모아주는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